형님들, 이상하죠? 미국이 금리 내리면 주식 떡상해야 정상인데 왜 시장이 발작을 일으킬까요? 범인은 바로 옆 나라 일본에 있었습니다. 일본은행이 그동안 금리 영 퍼센트 유지하면서 전 세계에 돈을 뿌렸죠. 근데 갑자기 이제 금리 올립니다 하고 수도꼭지를 잠가버렸네. 국채 금리가 팍 튀어오릅니다. 여기서 등장하는 엔캐리 트레이드. 쉽게 말해 이자가 싼 일본 엔화 빌려서 미국 주식 산 사람들입니다. 그동안 공짜 점심 먹으면서 꿀 빨았는데 상황이 역전됐습니다. 미국은 금리 내려서 수익 줄고 일본은 이자 내놓으라고 난리치고 양쪽에서 쥐어짜니까 어떻게 해요? 미국 주식 다 팔아서 엔화 갚아야죠. 이게 바로 엔캐리 청산 공포입니다. 전 세계에 풀린 엔화가 썰물처럼 빠져나가면서 증시가 와르르. 이거 생각보다 큰 파도일 수 있습니다. 미국만 보지 말고 일본 눈치도 봐야 하는 더러운 세상. 안전벨트 꽉 매세요. 씻소리 경제였습니다. 구독.